너는 왜 내 말할 때마다 끼어들어? 나한테만 왜 그러세요? 안녕하세요. 세마 환자경험 컨설턴트 심정화입니다. 많은 사람들과 대화를 나눌 때 칭찬과 같이 좋은 얘기는 쉽게 말할 수 있는데 피드백과 같은 부정적인 얘기는 어떻게 전달해야 될지 참 난감하시죠? 어, 너 잘못됐어 라고 말하고 싶은데 서로 상처를 주고받을까 봐 걱정되어서 말을 아끼게 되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상처 주지 않는 대화법 나 메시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나 메시지, 나를 주어로 해서 나의 감정과 생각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소통 방식을 말하는데요. 다른 사람을 해석하거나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느끼는 감정과 생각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대인관계 커뮤니케이션 용어로 심리학자 토머스 고든이 천구백육십 년대 어린이들과 토머스 기차놀이를 치료하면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흔히 우리는 누군가의 잘못된 행동을 말할 때 너는 왜 그러니? 넌 꼭 그러더라. 너는 참 조심성이 없어. 등과 같이 갈등의 원인이 상대방에게 있다고 생각하고 상대를 비난하는 너 메시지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너 메시지는 강제적 권위적인 요소를 포함하고 있어서 듣는 상대는 기분이 상하고 공격을 받는다고 느끼게 되면서 좋은 결과를 기대하기는 어렵게 됩니다. 아이의 경우에는 자존감이 떨어지는 원인이 되기도 하고요. 상대의 부정적인 모습을 말할 때는 혹은 나의 바람을 말하고 싶을 때는 너 메시지가 아니라 나 메시지로 말해야 합니다. 나 메시지는 삼 단계로 사실, 감정, 바람 이 세 가지를 말하면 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나의 주관적인 인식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보고 들은 객관적인 사실을 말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평가, 해석, 질책으로 표현되기 쉬운 너 왜 그랬어? 넌 꼭 그러더라. 조심성이 참 없어. 와 같은 표현은 피하는 게 좋겠죠. 바꿔볼까요? 너는 왜 그러니? 약속을 안 지켜서 내가 참 속상하고 화가 나. 넌 꼭 그러더라. 그런 행동을 안 했으면 좋았을 텐데 또 그렇게 하니까 참 내 마음이 좋진 않더라. 넌 조심성이 없어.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주는 게 난 미안하고 싫더라. 직장생활에서의 상황을 예를 들면 왜 그래요? 내가 말하는 게 싫은가 보네요. 내가 말을 할 때 쳐다보지 않으면 무시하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진 않아요. 어, 선임의 이야기를 들을 때 눈을 보는 게 당돌해 보이는 게 아니라 더 집중하고 있다고 보여지니까 앞으로는 이야기를 들을 때 좀 눈을 바라봐 줬으면 좋겠어요. 나한테만 왜 그러세요? 저도 잘못한 점이 있지만 저만 혼내시는 것 같아서 좀 많이 답답하고 억울한 마음이 들어요. 그리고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아이와 엄마와 대화에서 저리 좀 가! 엄마는 나를 싫어하는구나. 엄마가 피곤해서 잠깐 좀 혼자 있고 싶어. 엄마가 피곤하시구나. 이어서 나의 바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집안 좀 깨끗하게 치워놓지 집에서 하는 일이 도대체 뭐야? 요즘 회사 일 때문에 좀 피곤해. 정리된 분위기에서 좀 쉬고 싶어. 추가로 합의 단계도 있는데요. 그래줄 수 있죠. 혹시 어떻게 생각하세요? 혹시 어려운 점 있을까요? 등과 같습니다.
이렇게 나 메시지의 핵심은 사실을 분명히 말하는 것과 내 감정과 욕구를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나도 중요하고 너도 중요해 라는 생각에서 출발하게 되죠. 자, 오늘 이렇게 나 메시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쉬워 보이지만 쉽지 않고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어렵지만은 않습니다. 만약 나 메시지를 이야기하려다가도 감정이 격해져서 더 화를 내거나 비꼬거나 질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온다면 무조건 참기보다는요, 그 자리를 피하거나 이동하는 것도 좋겠습니다. 왜 화가 나면 감정 조절하기가 어렵고 오히려 폭력적으로 바뀌기도 쉬우니까요. 자리를 벗어나서 감정이 누그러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대화를 다시 시도해 보시는 거죠. 중요한 것은 사람은 서로 다르다는 점, 서로의 가치가 다르다는 점, 상대방을 바꿀 수 없다는 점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나 메시지는 상대방의 행동을 내가 원하는 대로 이끌 수 있는 대화법이 아니라 서로의 간격을 좁힐 수 있는, 서로의 이해관계를 더 돈독하게 할 수 있는 대화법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왜 바꾸려고 하면 바꾸려고 하는 사람이 더 불편해지니까요. 오늘 함께한 나 메시지를 직장 생활에서나 개인 생활에서 잘 활용하셔서 서로 마음 다치지 않고 따뜻한 대화 이어갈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감사합니다. 아, 촬영 세팅 왜 이렇게밖에 못했어? 촬영 세팅하느라 정말 고생 많았는데 구도가 잘 맞지 않아서 좀 어려움이 있었거든. 앞으로는 삼각형 구도로 좀 부탁할게요.